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정선에 위치한 한, 어, 이거 무슨 강이죠? 아, 조양강이라고 한대요. 조양강에 와 있는데, 자, 이곳은 작년에 애니멀 스토리 원장님하고 한번 방문했던 곳이에요. 근데 그때 제가 구멍치기를 도전했다 실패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재도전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구멍치기를 도와주실 여기 현지 분이신데, 안녕하세요. <laughs> 지난번에 입질이 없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없었어요.
오늘은 좀 어떨까요?
오늘은 저번보단 좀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날씨도 좋고요.
아, 드디어 오늘 또 원 없이 잡아볼 수 있는가? <laughs> 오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짜잔!
꺽지 잡아먹으러 온 꺽사먹보입니다.
또 맛있는 거 먹겠다고 귀신같이 소문 듣고 달려온 자산목보님. 오늘 뭐야 이거?
아니 햇빛 가리는 거예요?
아니, 부담스럽잖아 갑자기.
아, 여기 양옆, 양옆으로 이렇게 흔들까봐?
아니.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 구멍치기에서 대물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미끼는 요 미꾸라지입니다. 이 미꾸라지의 반응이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미꾸라지를 사용해서 오늘 대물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미끼를 껴가지고 이 돌틈에다 넣는 겁니다. 자, 요게 미꾸라지를 끼면 여기 움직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얘네들이 보고 덥석 물 수 있거든요. 자, 여기 여기 좋아. 어디에 숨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다 해봐야 돼요. 물어라. 여기 지금 꺽지가 있다고 하거든요. 어! 어! 봤지? 입질하는 거.
아,
어, 거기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굉장히 유력하대요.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먹보 오기 전에, 먹보 오기 전에 빨리 해. 움직임 너무 좋은데? 이걸 안 먹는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입질했어!
아니 실력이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 난 가만히 있었어. 지금 바늘을 제대로 안 물고 미꾸라지 끝만 물은 거야. 자, 이게 또 잘 잡힐 때는 막 느나 모드가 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안 잡힐 땐 또 이렇게 안 잡힙니다. 내가 봤을 때는 약간 그 어복이 없는 사람이 하나 껴있는 것 같아. 그치?
나 항상 생도 형이랑 나, 생도 형이랑만 낚시 오면 안 돼.
야, 여기 포인트 너무 좋다. 여기 구멍 너무 많죠? 이런 데 다 넣어봐야 돼. 한 마리는 있겠지. 어! 잡았다! <laughs> 봤어? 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야!
아, 짜잔! 이게 바로 오늘의 대상생물 빙그르르 꺽지입니다. 자, 여기 <laughs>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한데, 와, 은하수 꺽지, 은하수 꺽지.
와, 예쁘다 형. 예쁜 거 잡았다.
어, 예쁘지?
어.
아, 근데 아직 성에 안 찬다고?
근데 좀 작긴 하다.
어, 더 큰 거 잡을 거야.
예, 큰 거 잡으러 가야 되겠네.
어. 어, 잡으셨어요?
잡으셨다.
자, 지금 갑자기 연달아서 나오고 있습니다. 와, 어, 비슷한 사이즈.
크, 쌍둥이다, 쌍둥이.
같은 날 태어났네.
네. 자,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큰 것도 많이 서식을 하니까 조금 더 해보면 큰 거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스타트 했으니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여기도 좋아 보여. 자자자자, 나와라. 자신감 붙었어.
와! 물었어?
오! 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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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야, 이거 입질 되게 예민하다. 끝에 꼬리만 싹 물고 도망가네. 여기 커. 야, 미꾸라지 가져갔다.
가져갔다고?
어. 자, 여기 대물이 있거든요. 지금 입질 두 번 받고 미끼 하나 따였어요.
꽂았어.
야! 또! 또 따였어!
내가 내
자, 미끼를 살짝 꼈더니 지금 미끼만 딱 뜯어가거든요. 아, 이거 이따 다시 올까?
다시 와야 돼.
어, 이따 다시 오자. 여기, 여기.
너 미끼통을 여기다 꽂아.
어.
꺽 아니야? 그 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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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지가 아니라?
야, 야, 야.
와, 와, 와.
뭐 한 거야?
와, 가로채기 진짜 너무하네.
야, 네가 못 잡으니까 내가 답답해서 왔잖아. 이야, 역시나 은하수 꺽지고 너무 예쁘죠? 자, 시커먼 거 봐. 이게 돌 속에 숨어 있어가지고 애들 채색이 굉장히 어둡게 돼 있습니다. 자, 일단 계속해서 더 큰 거 노려볼게요. 아직 성이 안 차거든요. 저, 저 레슨 받고도 못 잡는 거 봐라, 저거. 아, 자세가 틀렸네. 그 프로의 자세가. 그렇지! 그렇게 해줘야지. 자, 저기 또 한 마리 발견하셨대요.
찾았어?
왔어! 아! 내게 더 맛있게 생겼지? 내꺼, 내꺼.
물었다.
아!
아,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아!
저는 먹을 때까지 기다려.
야! 뭐야, 내 거보다 크잖아.
와, 아싸, 형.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자, 지금 돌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해볼 거 천지예요. 야, 요 돌 세 개 중에 하나는 무조건 나온다. 보세요. 자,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 자, 두 번째 돌. 어?
잡았다, 잡았다. 아, 또 빠졌어. 아, 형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
형 여기로 들어왔다.
또 거짓말하네?
아니 진짜 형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물었다. 아, 또 빠졌어. 아,
여기였나? 어? 어?
왜? 물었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어, 야, 야, 입질 온다, 입질 온다. 근데 작은지 한, 한 입에 못 먹네? 잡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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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또 물까? 아, 확실히 덥석 물질 않네, 지금. 활성도가 지금 좋진 않아. 그래도 이 미꾸라지 미끼니까 이 정도지. 야, 저런데 너무 좋지 않니? 그리고 이게 활성도가 좋을 때는 넣자마자 무는데 넣고도 한참 있어야 물어요. 얘네들 있어도 잘 안 물더라고. 역시 현지분은 소리 소문 없이 막 잡고 계셔. 우리만 요란해. 오!
물었어?
가져갔어.
가져왔어?
어. 아, 진짜.
어디였는데? 아까 들어가래?
아니? 자, 지금 입질은 슬슬 많이 하고 있는데, 아, 얘네들 입질이 예민해가지고 바늘까지 덥석 무는 게 아니라 이 미꾸라지 끝만 물고 딱 뜯어가요. 어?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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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로 가야 돼, 빨리.
잡았어! 잡았어!
아, 이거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씩 이게 활성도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잡았어!
크다 크다 크다.
하하!
크네.
봤냐 나의 실력을? 자, 또 한 수 했습니다. 뭐 사이즈가 썩 크진 않지만 뭐 평균적인 사이즈고요. 어, 요게 이제 은하수 꺽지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 피부에 보시는 대로 은하수 별이 반짝이듯이 이렇게 쫑쫑쫑쫑하고 빛나는, 와, 예쁜 거 봐. 저렇게 반짝이는 거를 이제 별칭으로 은하수 꺽지라고 하는데, 뭐 꺽지는 단일종입니다. 우리나라 딱 한 종 있고, 근데 수계에 따라서 이렇게 무늬 패턴이 달라요. 이렇게 한강 수계에서 나오는 꺽지들은 은하수 패턴이 보이고, 이 남쪽이나 이런 데서 잡히는 거는 이런 패턴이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별칭으로 은하수 꺽지라고 부릅니다. 어우, 예쁘죠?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한 마리 잡았잖아요.
아, 여태 한 마리 잡은 거야?
잡았어. 아니, 걸린 거 한 네 마리 걸렸어.
아, 나 셀 수가 없어.
뭔 소리야, 형 네 마리 잡았잖아.
어떻게 알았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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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 해본다고?
어. 얘네들이 지금 입질이 한 템포 늦거든요. 그래서 넣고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 헐! 야, 큰 거 잡으셨네?
와, 진짜 크다.
야, 그래. 이 정도 돼야지. 야, 설 걸렸다, 설 걸렸다. 와, 이 정도 돼야지. <gasps> 좋다, 좋다. 야,
이거, 이거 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쏘가리 아니에요, 쏘가리? 와. <laughs>
이 정도면 한 이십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엄청 커 보이네. 와.
지금 구부려서 그렇지 조금 펴줄래?
피질 않아. 얘가 힘을 주고 있는데 잠깐만.
와, 아, 이거 입을 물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
자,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도 계속 구부리네, 자기가.
와, 멋있다.
아가미 펼치고 있는 것 봐.
어, 우럭 같아, 우럭, 그지?
와. <laughs>
여기도 싹 물살에 흘려가지고, 자, 요런 데도 납작한 돌 아주 좋아. 어, 분위기 좋아. 어, 언제 잡으셨어요? 오, 뭐야, 언제 잡으셨어?
보셨어요?
원래 고수는 말이 없는 거야.
<laughs> 나 지금
아, 저거 좋다. 여기 좋다, 여기 좋다. 그렇지. 근데 좋다고 하면 꼭 없더라.
어!
가져갔다. 강력한 녀석이다. 아니, 그새 자리를 뺐네. 빨리.
오, 물었다. 가져왔어. 형, 여기.
아, 이번엔 잡아가면 이제 배불러 두 마리 먹었으면 얘네.
여기 여기 가운데. 어. 아니야, 겁나 큰 거 같던데?
보니까 진짜 이 물 가쪽이 확률이 높긴 하더라고요. 자, 요런데 요런데. 근데 조금 안쪽으로 얘가 들어가줘야 입질을 하던데. 물었다고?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오케이.
와! 제법인데.
장비빨이었어.
빨리 내놔 이제.
아니, 진짜 장비빨이야. 이거 진짜 좋다.
<laughs> 야, 역시 구멍치기는 대나무 낚싯대야.
와, 이게 약간 얘네한테 이질감이 없나 봐. 이 색깔 때문에.
어, 그런가?
어.
갑자기 또 소강 상태네. 아, 진짜 장비빨인가? 내가 이거 낚싯대 바꾼 이후로 지금 한 마리도 못 잡고 있거든요? 자, 먹보한테 다시 이 대나무 낚싯대 뺏어왔어요. 자, 이제 보세요.
형, 형!
어?
형은이 눈앞에 돌을 무시했어.
뭐야?
형은이 눈앞에 돌을 무시했다고.
아, 기분 나쁘네 이거. 아, 자존심 상해. 아, 자존심 상해. 어, 열받아. 자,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끝냅니다. 딱 한 마리. 딱 한 마리 가자. 아, 이 마지막 한 마리가 꼭 속을 썩여가지고 집에 못 갈 수도 있어요 지금.
형, 일로와, 일로와.
왜?
엄청 커, 빨리 와. 내가 털렸어, 빨리 와.
엄 그래? 엄청 큰 게 있다고? 어디 어디? 아, 거기?
한순식간에 털어갔어.
한순식간?
진짜 순식간에 탁 하고 털어갔어. 찍히고 있어.
오! 잡았다!
잡았어?
우와! 우와! 야, 애들이 확실히 삼킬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구나.
아, 아, 형이 놓치지 마, 제발. 크지?
어.
오빠 내가 크다 그랬잖아. 덩치가 엄청 컸다니까. 형 진짜 귀신 같은 거 알려줄까?
뭐?
내 거 액션캠 딱 끄는 순간 형한테 물려서 나왔어.
응.
대박이야.
역시 넌 카메라를 꺼야 돼. 와, 시커먼 거 봐. 입을 꽉 다물고 있거든요? 와, 은하수 꺽지. 자, 이런 게 돌 밑에 숨어 있었어요. 근데 이게 확실히 있어도 잘 안 물어. 시간을 갖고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야, 결국 한 수 더 했습니다. 자, 이제 이 정도면 충분히 잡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최종 조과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종 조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거는 아까 여기 현지인 분께서 처음에 잡았던 고개채고, 자, 일단 조가망에 있는 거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자, 하나, 둘, 셋. 우후.
오, 제법 잡았다.
다 나온 거야?
어,
우와, 많다.
야, 이게 크다.
얘랑 저기 요게 마지막 같고, 얘가 현지인분이 잡으신 거.
어, 이게 마지막에 잡은 거지. 어, 우와, 얘도 좋다.
와, 사이즈 둘이 쌍둥이인데?
오, 보라색, 약간 푸른색이다, 푸른색, 그지?
어, 푸르링딩한 게 이쁘게 생겼네. 맛있게 생겼네. 자, 저.
자, 이렇게 오늘 최종 조과는 총 세어봤더니 열네 마리더라고요. 자, 뭐 목표가 스무 마리긴 했지만 아직 활성도가 그렇게 올라온 시점은 아니라고 해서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만족스럽게 채집을 한 것 같아요. 와, 이 친구는 진짜 사이즈가 제법 준수하고, 물론 잘 나올 때는 더 큰 개체들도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와, 멋지다, 멋져. 이게 꺽지가 사실 굉장히 흔한 어종이잖아요. 어, 웬만한 규모 있는 하천에 다 서식을 하는데 이렇게 많이 잡기는 사실 또 막상 쉽지가 않아요. 막 그래서 열 마리 이상 이렇게 잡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꺽지 자원이 워낙 풍부해서 이렇게 나왔다 하면 이 정도 마리수는 잡는다고 해요. 자, 어쨌든 요 이제 큰 개체 몇 마리만 이제 자산먹보님이 필요해서 이제 챙기시고, 나머지 작은 것들은 다시 방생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친구들은 다 살려주도록 할게요. 잘 걸어.
잘 가라.
와.
오케이.